휘트니스백과 함께하는 다섯 번째 엑서사이즈. 다섯 번째 엑서사이즈는 데드리프트입니다. 네, 3대 운동 중에 하나죠. 대표적인 우리 운동입니다. 네, 우리 상하체를 다 발달시킬 수 있는 굉장히 운동 효과가 큰 머슬을 발달시킬 수 있는 운동인데요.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데드리프트를 할 때 우리가 중심 근육이 되는 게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등 근육을 많이 발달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보디빌딩적으로 많이 사용하는데, 우리 휘트니스백에는 우리 후면 사슬, 그래서 후면 머슬 쪽, 특히 우리 몸의 엔진이라고 하는 우리 둔부를 우리가 주 타겟으로 해서 우리가 운동을 한다는 그러한 컨셉을 먼저 인지하고 우리가 데드리프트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좋아요. 오늘 저를 도와주실 여자 선생님이죠. 네, 우리 이쁜 여자 선생님. 자, 크리스탈 선생님. 네, 본격적으로 휘트니스백과 함께하는 데드리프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가장 중요한 게 휘트니스백 파지법인데요. 자, 선생님 파집 한번 해주세요. 자, 우리 일반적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가운데 중앙 부분을 잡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하지 마시고 휘트니스백을 할 때는 끝부분을 잡아주세요. 네, 이러고 발등 위에 쭉 올려주십니다. 오케이. 왜 그러냐면은 우리 휘트니스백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휘트니스백과 함께하는 데드리프트의 운동 컨셉은 우리 후면 사슬 쪽, 우리 인체의 엔진이라고 하는 둔근을 발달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천천히 끌어올립니다. Up. 자, down. Up. 자, 다운. 자, 지금과 같이 우리가 다운 했을 때 하나 동작에 우리 머리, 그리고 우리 흉추, 그리고 요추까지 쭉 일자가 될 수 있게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Up. 자, 이제 구분 동작으로 한번 두 번 정도 반복해 볼게요. 하나, 둘. 자, 하나, 둘. 오케이. 자, 선생님 옆으로 한번 서서 보여드릴까요? 좋습니다. 자, 여기서 서서 시작을 할게요. 자, 하나, 둘. 올라왔을 때 이렇게 둥근 부분에 어우 탄탄해요. 어우 탄탄해요. 이렇게 힘을 딱 한번 조여주세요. 자, 다시 하나, 둘, 하나. 자, 우리 허리가 이렇게 말리지 않죠? 이렇게 쭉 펴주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둘. 다시 한 번만 더 반복할게요. 하나, 둘. 오케이. 좋습니다. 자, 휘트니스백을 이용한 데드리프트. 자, 우리가 엉덩이 근육을 중심으로 발달시킨다는 생각하시고 엉덩이 빼시고 딱 이렇게 호흡을 내뱉으면서 일어나시는 거예요. 자, 지금까지 다섯 번째 휘트니스백과 함께하는 데드리프트 동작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